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저희 영화 장사리 전투는 1950년대, 그러니까 6.25가 발발하고 나서 인천 상륙작전을 감행할 때 그에 따른 위장작전으로 700명 넘는 학도병들이 장사리에 상륙작전을 펼쳤던 그런 숨은 영웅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작년 겨울에 촬영을 마치고 올해 여름 개봉을 목표로 이 두 배우분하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장사리의 전투에서 학도병의 분대장 최성필 역을 맡았고요. 장사리 전투에서 학도병을 이끌고 그리고 에이스 역할을 하는 그런 학도병이고, 촬영하면서 겨울이었지만 상륙도 하고 전투신도 찍으면서 학도병의 마음가짐과 자세로 촬영을 임했던 것 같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저는 극중에서 기하륜 역할을 맡았고요. 성필이와 같은 분대원으로서 전쟁에 임하는 학도병 중에 하나입니다. 다툼도 있고 그 안에서 있는 우정도 있고 그런 모습들을 성필이랑 같이 많이 그리려고 노력했고, 학도병의 모습이 아마 관객분들께 그리고 여러분들께 많이 공감을 얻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새바람 행복 경북 화이팅!
영화 장사리 전투 화이팅!